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닝입니다. 또 오랜만이죠. 여러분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제가 이제 유튜브를 요즘에 뭐 바빠가지고 거의 방치하고 사실 안 하다시피 하다가 제가 처음 영상을 올렸던 게 한 7년 전, 6년 전쯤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때 신입이긴 했지만 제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도 신입분들이 굉장히 많으셨거든요. 아니면 이제 취업 준비를 이제 하시는 분들. 근데 그 중에서도 또 이제 실제 취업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 제가 회사에서도 많이 뵀어요. 신입분들이 제 영상을 한 번쯤 보셨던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쯤이면 다들 어느 정도 연차가 쌓이시고 이제 회사에서 각자 자리 잡아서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실 텐데 이분들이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 어느 회사에서 일을 하시는지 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요런 근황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남겨주세요. 저는 정말 정신없게 계속 살았던 것 같은데 저는 지금 정직원으로 회사를 다니고 있진 않고 디자인 일을 계속 하고 있기는 해요. 프리랜서 이제 로 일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런 외주를 받아서 집에서 작업을 하는 그런 프리랜서가 아니라 회사하고 월 급여로 계약을 해서 뭐 한 3개월, 4개월 아니면 뭐 6개월 단위로 이제 일을 하는, 어떻게 보면 좀 계약직 같은 개념이죠. 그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일을 시작하게 된 이유는 제가 공방을 했었던 거 다들 아시잖아요. 그거를 이제 마칠 때쯤 이제 새로 취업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예전에 같이 일하셨던 과장님이 이제 요런 프리랜서 자리가 있는데 같이 요 프로젝트 한번 같이 해보지 않을래 하셔가지고, 근데 그때 그 월급도 되게 되게 높았어요. 그 당시에 제가 받을 수 있는 금액보다 훨씬 높은, 대신 4대 보험이랑 퇴직금이 빠져 있습니다. 단기로만 그렇게 계약직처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시작을 했죠. 근데 그러고 나서 보니 어쩌다 보니까 운이 좋게도 다른 프로젝트들이 계속 연이어서 구해졌어요. 급여도 사실 저는 4대 보험이랑 퇴직금 포함이 안 돼 있다고 하더라도 일단 실수령액 자체가 좀 금액이 되니까 저는 뭐 당장 그때, 지금도 그런데 당장 제가 갚을 대출도 많아요. 공방하면서 받은 대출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당장 나갈 돈들이 많다 보니까 저는 그렇게 돈을 버는 게 더 만족스러워서 그렇게 일을 했고, 또 막상 일을 해보니까 제가 정직원으로 일을 하게 되면 좀 아무래도 회사 눈치를 많이 보는 그런 문화들이 있잖아요. 윗사람들, 상사들 눈치를 본다든지, 그게 저도 좀 많이 있었어요. 근데 프리랜서를 하면서는 제가 어디에 소속되어 있지는 않다 보니까 좀 더 할 말을 하게 되고, 그리고 반대로 또 회사에서도 프리랜서한테 그 기대치가 정직원보다는 낮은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적당한 수준에서 이제 소통을 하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지금 회사에서 정직원으로 일을 하는 것보다는, 물론 프로젝트마다 다르긴 하지만, 그래서 저는 이게 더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적고 또 규칙적인 생활하기에는 저도 집에서 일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회사 생활, 조직 생활을 하는 게 또 맞기는 해서 정말 딱 적당한 게 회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또 야근도 상대적으로 이제 거의 없는 분위기의 프로젝트들을 많이 했어가지고 퇴근하고 집에 와서 뭐 그림 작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제가 또 따로 하고 싶은 다른 공부를 한다든지 뭐 운동을 한다든지 그런 데 시간을 쏟으니까 정말 삶의 질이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다가 물론 이제 뭐 최근 들어서는 뭐 야근하기도 하고 뭐 했지만 저는 지금 삶에 되게 만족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명색이 이제 유튜브가 좀 디자이너 유튜버로 제가 시작을 했지만 사실 또 제가 그렇게 박학다식하지는 않아요. 아는 정보도 많이 없고 그냥 일하기 바쁘고 정말 다른 분들하고 다를 것 없는 정말 지극히 평범한 그냥 월급 받는 디자이너거든요. 제가 뭔가 새로운 정보를 많이 드린다기보다는 저 나이대에 저 연차의 디자이너는 어떻게 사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셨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드리려고 유튜브를 이제 올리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제가 이제 무슨 이야기를 담아야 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좀 어떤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시는지도 좀 궁금하고, 사실 또 이제 그동안 제가 공백도 좀 중간중간 계속 있었고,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할 때만 해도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 때였어요. 근데 지금은 시간이 많이 흐르다 보니까 유튜브 잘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지시면서 제가 이제 찍을 게 뭐가 있을까. 근데 찍고는 싶은데 뭔가 말은 많이 하고 싶고 소통은 하고 싶은데 저의 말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뭐가 있을지 좀 많이 고민이 되다 보니까 영상을 잘 못 올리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근황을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저 결혼을 합니다. 제가 결혼을 하게 돼서 그래서 더 바쁜 와중에 제가 사회생활을 시작하고 처음으로 아무것도 안 하는 백수가 됐어요. 오늘 이제 1일차입니다. 첫 백수. 그래서 좀 더 홀가분한 마음으로 이렇게 오랜만에 제가 카메라를 켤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또 이제 결혼하고 나서 뭔가 신혼여행 관련된 이제 영상이나 뭐 그런 부부 이야기 같은 것들을 좀 담아보고 싶긴 한데, 그 이야기를 이제 요 채널에 계속 올릴지 아니면 새로 파는 게 좋을지 그런 것도 좀 고민이거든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댓글로 의견 한번 남겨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